저게 16년 전이라면 믿어지십니까, 여러분? 김영훈! 나 최시원이랑 이공의 대만 드라마 나온 거 다 다운받아서 봤어.
그래, 나 봤는데.
어! 정보는 뭐하고 가? 뭐 하겠지 뭐. 저런 옷을 입고 나왔는데 내가 중1 때 얼마나 충격이 됐어. 아. 튕기는데 다른데? 내 말이 내 말이 뭐 NCT 127이야. 새벽 12시에 노래방을 갑니다.
노래방 가는 미친 사람들.
우린 늘 미쳤지.
날보다 날보다 해. 너보다 착각을 해. 멍청한 소리 지워. 불안한 맘은 비워. 불태워 네 모든 걸 던져.
안경 벗어야겠다.
가슴이 아파. 내 몸이 말라. 몸이 말라. 내 발을 달라.
어디까지 간 거야? 와.
똑바로 해. 난 정말 백번
신화? 신화 노래?
신화 노래 뭐 할까?
Brand New?
아, Brand New 신나지.
해도 나를 밀어내지 못하겠어.
여기
모두 다 버리고
우리 소라주에 빠지고 빠지고 노래해. 미쳐 있어 말이 사랑 만큼 기분 소리쳐. 아, 슬프지 마요. 힘을 내 어려워 조금 더 오면 말해줄게 수 있어. 너무 감사하고요. 4시간 동안 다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SM 가족 여러분, 너무 많아요. 후배들, 우리 슈퍼주니어 소녀시대 동거시기 손을 잡아요. 그리고 하늘을 봐요. 우리 함께 만들 세상을 하늘에 봐요. 눈을 감고 세상을 봐요. 정말 가루는 속에 봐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시고 우리 슈퍼주니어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우리 에스엠타운!
진짜 난 저 목소리를 못 잊을 것 같아.
아니, 저 목소리가 약간 지문이야, 지문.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뭐야, 뭐야.
왜? 아, 왜 이렇게 어려 미쳐버리는데?
저 때가 니즈 아니야?
응. 약간 천상천하 이런 느낌이 되지.
저 때 그 히마스크 쓰고 다녔고 옛날에 긱이라는 남성 잡지 박정수가 나와서 막 사고.
긱이라는 게 있었어? 응. 난 맨스헬스 최시원은 있다.
아, 맨즈헬스 최시원은 그거 유명하잖아.
응. 하이컷 이동해는 압니다.
아이콘 이동해 있어 나 아직.
그 안경 쓰고.
그 Boys in the City?
보이지.
보이즈.
그거 다 나눔했던 앨범이야?
뭐?
언니 보이즈는 저장해야지.
그거는 있어야지.
사람 많은
어.
아니, 4명 더 많나 지금보다?
사람 많대.
근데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아, 근데 저 포즈들이 왜 이렇게 웃기냐?
너무 신인 같아.
그러니까.
귀엽다.
아까 그 위시 애들.
맞아, 맞아.
그 웨이브? 그 뭐야?
웨이션
아, 웨이션.
저럴 때가 있었군요. 아, 너무 아이돌 같아.
콘서트 좀 어때?
막내 원타!
세상에 그랬었지. 그 이상한 개춤 추지.
막내 원타. 이상한 개춤.
붐 오빠!
붐 오빠 뭐야?
부름 오빠.
붐.
저 때 놀러와 나왔을 그때지.
놀러와서 막 이거. 나는 슈엠 때, 저 이동해 때문에 무슨 중국 방송까지 신고 갔는데.
나 최시원이랑 이동해 대만 드라마 나온 거 다 다운받아서 봤어.
그래, 어!
나 스키피트.
동해 그 화장이지.
어.
그거 봤는데.
개멋있단 말이야. 그거. 저때 그때지 않아? 오빠 밴드 같은 거
응, 맞아 맞아.
오빠 밴드.
대박이지. 아, 아까 얘는 저거 할 때 쓸걸.
얼마 혼자 이기려고. 아, 13억의 기적.
미쳤다. 이제 14억도 아닐걸?
아니지.
몇 억이야 지금?
억이 늘었어.
근데 크기가 아니야.
김영훈!
미쳐버린다 진짜.
저것도 있잖아. 연신내 너구리인가?
어, 맞다.
너구리인가? 맞지? 연신내 호근동 너구리 엮는 거 아니야?
연신내 오리랑 맞아 맞아. 오리랑 그거였어.
그러니까.
강특 강특. 근데 은근 우리 되게 라이브 많이 한다. 이때도.
그러니까 우리 근데 라이브 되게 잘했어.
라이브 잘해.
응. You're my angel, so so free.
아까 빈 보는 사람들 다 어디 갔어?
괜찮아져 늘 그래왔어.
나 3집 What If도 좋아하는데.
3집은 진짜 명반이라니까.
진짜 나는 5집까지는 스트리밍을 열심히 해서 그런가 모든 수록곡을 부를 수 있을 것
다 좋다니까.
나도.
같은데 이제 세포진부터 기억이 지워지기 시작하는 거지.
그러니까 저렇게 인원이 많아서 저 때까지만 해도 막 여기저기서 나타나고
맞아. 진짜 불쑥불쑥.
근데 이때까지만 해도 리프트가 있었어.
맞아.
난 이때 첫 콘서트였거든?
응.
그래서 3층을 갔어. 중1 때 처음으로 서울을 왔지.
엄마가 처음에 안 된다 했거든. 아니 할머니가 뭐 불러서 안 된다.
나도.
나 밥 먹다가 계속 울었어.
나 5주년 파티 간 거야.
와, 2층에 있었네?
고대상.
언니 내랑 옆자리였잖아.
아, 이때가 그거잖아.
아, 같은 그게 같은 거였나?
슈퍼쇼.
열심히 덕질했는데 왜 모르지?
오! 이거 언제야? 다 왔어? 아, 야!
이거는 투퍼쇼야. 뭔데?
25구역 44번?
어.
25구역 45번?
어? 가고 싶네.
이때 66,000원일 때인가?
맞아.
가격이 있구나?
그쯤이었어. 왜냐면 원퍼가 55,000원.
왜냐면 원퍼가 55,000원, 그 다음이 65,000원, 그 다음이 77,000원 막 이랬어.
맞아. 11,000원씩 올렸어. 지금 20억.
와, 근데 목소리들이 너무 젊고 이뻐.
그땐 몰랐는데 진짜.
그치.
그때 박정수 보고 어르신이라고 했잖아.
맞아.
그니까 애기잖아.
24살인데 어르신이라고.
24.
노인이라 그러고.
그래, 아 내가 생각했는데 박정수가 43이 맞잖아.
43이.
충격적이야. 거짓말. 저 송로가 밥 먹어야겠다 내일부터.
약간 삐리?
아, 개재밌겠다.
와, 재밌겠다. 진짜 재밌어 보여.
나도 저기 다시 들어가고 싶다. 그니까 나도 껴줘. 임솔이 돼.
진짜 찍지도 않고 저거 진짜 저대로 즐기고 있는 거잖아.
그니까 핸드폰 아마 가방에 있을걸 저 때는?
너무 신날 것 같아.
아, 너무 꺼내면 안 됐어.
맞아, 맞아. 약간 무슨 봉투에 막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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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쌌어.
맞아 진짜. 근데 10% VCR 뭘까? 아니 모든 게 다 10%로 귀결돼 지금 내 머릿속에.
아, 근데 진짜 좀 눈물 많이 나겠지?
그니까
나 트와이스 갑자기 무대 보고 싶어.
무조건 하지 무조건 하지.
나 진짜 울 거야.
진짜 거의 5월 파티겠다.
하자마자 울어야겠다.
그니까 뭘 해도 눈물이다 진짜 슈퍼쇼는.
그러니까. 아, 희범이잖아.
아 제발.
저것만 봐도 눈물이야. 아, 그래, 이성민.
어? 아! 기억나.
네가 너무 예쁘잖아.
어, 왜? 야, 저 당시에 저 노래 진짜 유행이었는데.
제발 넘겨줘.
저때 이동이 얼마나 떨렸을까?
내 말이.
저 때까지만 해도 떨려있을 텐데.
애를 왜 돌출로 보내셨나요?
고통받는, 영원히 고통받는 이동.
왜 돌출로 보내셨나요?
우리 애가 너무 힘들어하잖아요. 아, 맞다! 이혁재 저기 나왔지?
아!
와, 갑자기 너무 저 둘이 지금 같은 회사 대표인 게 너무 대견한데?
저 기특하다니까?
지금
와, 깔끔하다. 그니까.
심지어 MR도 없어.
내 말이. 모든 걸 진성으로 하고 있어.
지금 완전 다 가성이다.
옛날에 불후의 명곡 나왔을 때.
사랑할수록. 이게 나에게 난 아픔이
할수록?
그거 그때까지
그 다음 누굴까요?
이게 너무 약간 좀 신나는 거 하지 않을까?
이혁재?
와, 인썸니아.
아, 저때 난리였잖아.
나 이거 진짜 좋아했다.
나 이거 진짜 싫어했잖아.
기절한 줄 알았다. 근데 저거 막 여자 메이커
여자라 한다고.
진짜 근데 노래는 진짜
나와가지고
아, 맞아.
잘했잖아.
노래가 너무 좋았어.
저거 그거였잖아.
아니 그때 나 중1 때라 그랬잖아. 너무 충격인 거야.
그니까
충격받았구나.
아.
그때 다 충격이었지.
그래서 나는 노래를 MP3 지금 잘라가지고 진짜 많이 들었어.
나도 나도 나도.
어.
내 남자의 비즈니스잖아 저거.
그 말 진짜 많이 썼다. 와. 저런 옷을 입고 나왔는데 내가 중1 때 얼마나 충격이겠어.
그러니까 저 맞아. 너 저거 너무 벗었다 근데.
저 너무 무섭다.
지금 봐도 근데 좀 민망한데?
그러게 좀 그렇긴 하다. 스킨십 했을 그러니까 저렇게 저렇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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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왜 지금 저런 걸 처음 봤잖아.
아야. 맞아.
그때 려욱이 몇 살인 거야, 그러면?
21?
2009년?
21, 살? 좀 되지 않았을까?
그니까.
어리긴 어렸네.
아 맞네.
와!
7년 만에 사랑했네.
그렇네 이거네. 30대 7년 만의 사랑 듣고 싶다. 30대 조규현의 7년
그니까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
만의 사랑.
왜 안 해?
개 잘할 것 같아. 아주 능글맞아져가지고.
우리 앞으로는 그거 하자. 7년 만에 사랑 정권 찌르기 하자.
정권 찌르기 하자. 어.
난 이거랑 그거 좋아했어.
그거 그래?
듣죠 그대를.
나 그거 미니홈피 그거 했어. 브금.
듣죠.
이성민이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리고 저 때는 목소리가 살짝 거칠거칠해. 그래서 나 저 때 목소리 되게 좋아하는데, 그 약간 다듬어지지 않은.
나도.
떠는 거야, 손?
약간 떠는 것 같아.
아니지? 맞아?
아까도 좀 떨더라.
땀이 많이 나.
얼마나
아,
긴장되나 봐.
떨리겠어.
귀여워.
애기잖아.
귀여워.
아, 그치.
애기잖아.
너무 어렸어. 내가 저 가사를 이해하기에. 근데 이게 뭔 소리지? 이러면서 그냥.
맞아.
아, 발라드 왜 이렇게 길어? 약간.
다들 이해 못하는 가사 중에 하나였어, 저때.
그리고 그냥 어떻게 7년을
응.
응.
만나? 약간 이런.
진짜 듣고 싶다. 30대가 부르는 7년 만의 사랑.
그치, 그치.
진짜 좋을 것 같아.
30대 조규현의 7년 만의 사랑.
나 오늘
아니, 왜 이렇게 줌인을 많이 근데 저기
그 얼굴 이러고 찍는 그거 있잖아.
거의 지금 여기 있어.
가나디 짤 중에 이렇게 저렇게
어.
이게
찍어.
아니.
너무 심한 거 아니오?
뭐야, 모자 뭐야?
페도라, 그 시절 페도라. 그 시절 페도라.
선글라스 뭐야?
아, 그래 나는 이 버전 진짜 많이 들었어.
나 좋아, 이거.
원
맞아.
3집은 3집만의 어떤 그런 느낌이 있어.
맞아.
뭔가 센티멘탈해, 3집은.
케이어요 이라고 뒤에 써져 있네.
난 이게 좋아. doubling 되는 랩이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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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시절 느낌.
이승환이 제일 잘한 짓은 크라이를 만든 거야.
진짜로. 크라이가 아이돌 최초 유닛이잖아.
최초잖아. 유닛이잖아. 그러니까 그걸 만든 걸 잘했다.
그니까.
선곡도 진짜 웃기긴 하다, 아이돌이. 아이돌이.
신인이.
<laughs> 신인이 DJ DOC를.
그러게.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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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거의.
어.
이런 거 지야?
지, 지, 지.
지는 내 기억에 좀 중후반인데?
아니, 약간.
그래, 맞아. 거의 후반이었어.
어. 지할 때 진짜 기절하는 줄 알았다.
진짜.
지 얼마나, 지가 그때 최고였어, 솔직히.
어. 맞아.
맞아.
내 뭐가.
히시카, 히시카. 아!
맞아.
아.
규영.
뭐야?
돈돈.
반반 싸우는 거야. 6대6 싸우는 거야.
뭔지 나 기억나.
뭔지 알지?
이때 지켜줄게 열쇠만 아니야, 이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한 번 더 SM.
정모는 뭐하고 살아?
The world is mine. 이 세계의 별이야.
어? 정모?
뭐?
자겠지 뭐.
<laughs> 지금은 자겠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지금은 자겠다. 모두 가져. 세상이 나를 외면하여도 눈과 귀를 막고 어지럽게 만들어버린 척 버리고 등이 좀 필요할 뿐. 이런 가사 언제 안 까먹어?
아니, 돈돈 처음 나서 너무 싫었거든?
반삭하고 막.
진짜 너무 싫었는데.
반삭하고.
반삭이 진짜 충격.
와!
아야. 아니, 내 말이 내 말이 내
튕기는데 다른데?
그러니까 도끼 찬 거 봐, 눈에 애들.
말이.
거의 뭐 NCT 127이야.
보이지 않는 내 가슴에 그림 같은 다시 널 데려줘의 어둠 안에 가두지.
근데 나 1집에 이런 Over나 Rock This House 이런 느낌 노래도 다 좋아해.
좋아 좋아. 나 LOVE도 좋아해.
LOV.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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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내 모든 걸 알아주는. 슈퍼쇼의 첫 곡은 Too Easy일까?
아, 제발.
제발. 근데 뭔가 그렇게 하면 약간 뽑을 것 같아.
근데 이런 생각을 하는 애들이 있을까?
하겠지 않을까? 신동일 것 같은데?
와랄라들 할 수도.
어, 신동 그래도 We have 신동.
신동 믿어요. We have 신동.
믿어요.
신동.
발라드 타임.
나는 그 뭐지? SM타운 앨범 중에 약간 물 같은 게 들어있는 앨범. 근데 그게 안에가 물이 다
나 몰라. 근데 이거 있다며.
그거 썩잖아.
다 말랐대.
어.
말라가지고 썩은 거야. 그래서 버렸잖아.
버렸어?
그거 맞아, 맞아.
어쩔 수 없이.
그런 거 여름 앨범에서.
그건
아, 우리들의 사랑.
따르릉 소리. 이거 김여욱 첫 소절 진짜 좋아했는데. 그러니까요.
노래는 있어야 돼.
사랑해요 김여욱.
난 저런 모먼트에 약한데.
나도.
나도.
뭐야.
이것도 불러야겠다. 안 되겠다. 10호에 필요하다.
이거 넣어줘.
그러니까 영화 넣어주고.
아니 이거 누가 알려주냐고. 응원법 알려준 적도 없는데.
내 말이. 저게 16년 전이라면 믿어지십니까, 여러분?
나 진짜 사랑했어. 나 진짜 사랑했다고.
어, 그건가 보다. Puff the Best Dragon.
아, The Magic Dragon. 나나나나나. 그때도 귀여웠는데 애들 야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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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니까. 그거는 3번가? 맞아.
3번.
그거 막 요리왕 아니야? 요리왕?
아, 언니 맞아.
그치, 요리라서. 그 맨정신인 게 제일 무서워.
나 미라클인데.
나도.
와. 4년밖에 안 됐다는 게 너무.
근데 무슨 40년 된 것처럼 말하네?
근데 이거에 지금 우리가 5배가 됐잖아.
그러니까. 근데 저 당시만 해도 아이돌의 수명이
맞아,
그치 그치 그치.
짧아서 더 저런 거에 의미를 부여했을 것 같아.
짧았어. 그때도 막 6년 막 이런 거 아니었나?
마의
5년이 최저 아니야? 5년,
5년?
5년.
7년.
응. 무슨 노래 하길래 이렇게 밑밥을.
그니까. 2009년 7월.
2009년 3월 13일이 쏘리 쏘리 컴백 날짜.
맞아.
비욘드.
어. Your Imagination.
3월 13일.
엘프 누나?
엘프 어르신? 샤이닝 스타? 아, 샤이닝 스타야.
샤이닝 스타네.
아, 샤이스타야?
아.
미쳤네.
잘생겼네.
Like a little dragon makes me love 내게 운명 같은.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또 왜 이렇게 조교하는 거야?